Not good, no good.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비슷한 말로 보이는데요. 이 두 말은 비슷한 말일까요? 다른 말일까요? 자세한 얘기는 조금 뒤로 미루고 problem부터 보겠습니다. No problem 이라는 말과 not a problem 이 말은 서로 비슷한 뜻일까요? 아니면 다른 뜻일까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생각보다 다른 말입니다. It's not a problem. 이 말은 그것은 문제가 아니다, 문제가 될 일이 아니다 는 정도의 중립적인 개념의 말입니다. 중립적이라는 것은 객관적인 진술이나 표현에 가깝다는 뜻입니다. It's not a problem. 이 말은 단순히 It's a problem의 반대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게 문제야 라는 말을 부정하는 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문제 아니야, 그거 문제가 아닌데 이런 뜻이라면 It's not a problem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Do you have any trouble sleeping at night? 밤에 자는데 문제가 있나요? I don't sleep well, but it's not a problem. It's not that I sleep well, but I don't think it's a problem. 잘 자는 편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문제라고 할 정도는 아니에요. 의사가 묻고 환자가 답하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서 it's not a problem 이 말은 문제가 될 정도는 아니라는 그런 뜻의 일반적이고 중립적인 표현입니다. 하지만 no problem 이 말을 쓰는 상황은 조금 다릅니다. I think I have a little problem with my phone. Can you help? 내 폰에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은데 고쳐주실래요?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no problem. 물론이죠. 고쳐주겠다는 뜻이죠. 이 경우는 전자업체 AS 센터를 찾아온 손님과 직원 사이의 대화일 수 있는데요. 이 상황에서 It's not a problem 이라고 해서 완전히 이상한 말은 아닙니다. Not a problem 이란 말에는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는 뜻도 깔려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말을 하면 이런 상황에서는 오해를 살 수도 있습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분명히 문제가 있어서 찾아온 건데 직원이 문제가 없다는 식으로 말을 하면 불쾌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꺼이 도와주겠다, 도와주는데 문제가 없다 라는 뜻으로 말하는 상황이라면 no problem 이란 표현이 적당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no problem 이란 말은 누가 부탁을 했는데 흔쾌히 도와주겠다는 뜻으로 말하는 거라면 certainly, sure thing 하고 비슷한 표현인 거고, 누군가가 고마움을 표시했을 때 별 말씀이요 이 정도의 뜻으로 말하는 거라면 you're welcome, don't mention it 이런 말과 비슷한 표현이죠. Not에는 없는 no라는 말에만 있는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Not 이 말은 뭔가를 객관적으로 부정할 때 쓰이는 말이라면 no 이 말은 주관적으로 부정을 할 때도 쓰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보면 He's not a teacher 이 말은 그 사람은 교사가 아니라는 말이죠. 이 말은 누군가가 He's a teacher 그 사람은 교사야 라고 말을 했는데 그게 사실이 아닐 경우 그걸 객관적으로 부정하는 말입니다. 내 의견, 내 개인 의견이 아니라 그 사람의 직업이 실제로 교사가 아닐 경우에 당연히 이렇게 표현을 해야 하는 건데요. 그렇다면 he's no teacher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커다란 의미 차이는 아닐지 몰라도 뉘앙스는 꽤 달라집니다. He's no teacher 라는 말은 그 사람은 교사가 아니야 라는 일반적인 진술이나 표현이 아니라 그 사람은 교사도 아니야, 선생도 아니야 이런 뜻에 가깝습니다. 영어로 바꿔 말하자면 he can't call himself a teacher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스스로 교사라고 말할 자격이 없어. 선생은 무슨 선생이야, 저런 사람이. 뭐 이런 뜻인 거죠. He's not a teacher 이 말은 그 사람이 교사가 아니라는 객관적인 사실을 묘사하는 말인 반면에 He's no teacher라는 말은 그 사람 직업이 교사인지 아닌지, 즉 객관적인 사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 말을 하는 사람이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관적인 묘사 또는 표현이라는 거죠. 이 경우는 어떻게 다를까요? He's not a fool. He's no fool. He's not a fool. 그 사람은 바보가 아니에요. 이런 말이고 객관적인 진술입니다. 말 그대로 그 사람은 바보가 아니라는 거죠. 그 사람은 바보야. 어리석은 사람이야 라는 말을 부정하는 말입니다. 하지만 he's no fool 이 말은 주관이 강하게 들어가 있다는 점에서 다릅니다. 객관적인 진술이나 묘사라기보다는 말하는 사람의 주관적인 평가가 잔뜩 들어간 말이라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바보가 아니라는 뜻이 아니라 he's very smart. 그 사람은 절대 바보가 아니야. 굉장히 똑똑해. 이런 뜻에 가까운 거죠. I don't have a son 또는 I do not have a son 이 말은 상대방이 Do you have a son? 아들이 하나 있나요? 이렇게 질문했을 때 가능한 답입니다. 난 아들이 없어요. 난 아들이 하나 없어요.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객관적인 사실에 관한 표현이자 진술입니다. I have no son 역시 아들이 없다는 뜻이라는 점에서는 I do not have a son과 크게 다른 말은 사실 아닙니다. 하지만 I do not have a son 이 말이 아들이 없다는 것을 묘사하는 중립적인 표현이라면 I have no son 이 말은 단순히 아들이 하나 없다는 뜻이 아니라 난 아들이라는 거 모른다. 난 아들이라는 걸 둔 적이 없다는 그런 뜻에 가까운 주관이 들어간 강한 부정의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My son would never do that. If he's found guilty, then I have no son. 내 아들은 그런 짓을 할 사람이 절대 아니야. 만약 유죄가 나오면 난 아들이 없는 걸로 하겠어. 이런 상황에 어울리는 표현인 거죠. 이번엔 앞에서 얘기했던 not good과 no good의 차이입니다. Not good 하고 no good은 생각보다 다릅니다. Not good 이라는 말은 당연히 good의 반대말이죠. 그래서 bad 또는 mediocre 정도의 개념이죠. 영어로는 not good is between good and bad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no good 이 말은 조금 다릅니다. No good means something has no use or value.
단순히 좋지 않은 게 아니라 문제나 하자 같은 게 있어서 사용할 가치가 없다, 쓸모가 없다는 그런 뜻에 가까운 거죠. 예를 들어서 우유를 가리키면서 This is not good 이렇게 하면 맛이 없다는 뜻에 가까운 거고 This is no good 이렇게 하면 맛이 같다는 뜻에 가까운 겁니다. This tire is not good. This tire is no good. This tire is not good. 이 말은 이 타이어는 안 좋아 이런 말인데 바꿔 말하자면 This tire is not in good shape. 이 타이어는 상태가 별로 안 좋다 이런 뜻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This tire is no good 이 말은 This tire is useless. 이 타이어는 뭔가 문제가 있어서 쓸 수가 없다는 그런 뜻에 가까운 거죠. 이 예문들을 보면 no good이란 말이 어떤 개념인지 더 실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Even a good idea is no good if you can't execute it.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라도 쓸 수가 없으면 소용없다. 이런 말인데요. Even a good plan is no good if you can't use it. 쓸 수 없으면 좋은 계획도 있어봤자 소용이 없다. 이런 말인 거죠. Keeping it is no good if you can't deliver it. 전달해주지 못할 거면 갖고 있는 것은 의미가 없다, 소용없다. 이런 말이고요. A record is no good if you can't find it later. 기록이란 나중에 볼 수 없으면 무의미하다. 이런 뜻이죠. No good 이 말은 물론 사람에게도 쓸 수가 있습니다. 다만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매우 강한 표현이 되기 때문인데요. He's no good. He's always in trouble. You should stay away from him. 그 친구는 쓸모없는 인간이야. 도움이 안 되는 인간이야. 맨날 문제만 일으켜. 멀리 하는 게 좋을 거야. 이런 뜻인데요. 이 경우에 he's not good 이라는 표현도 쓸 수는 있지만 많이 약한 거고 심지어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NG라는 외래어가 있습니다. 영화 같은 데서 흔히 쓰이는 말이죠. No good이란 말의 약칭인 건데 촬영을 하다가 뭔가가 잘못된 경우, 쉽게 말해서 삑사리가 난 경우를 말하죠. 사실 NG라는 말은 일본에서 시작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부 영어 원어민들이 쓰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표준 영어는 아닙니다. 삑사리가 난 장면을 영어에서는 blooper라고 합니다. Actually, native speakers of English don't say that. They call them bloopers. 문맥상 문제가 없으면 no good 이 말은 no use 또는 no point와 아주 비슷한 의미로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No use의 use나 no point의 point가 명사인 것처럼 no good의 good 역시 명사인 거죠. 이런 경우엔. It's no good crying over spilt milk. 엎질러진 물 앞에서 한탄해봤자 소용이 없다 이런 뜻이죠. 영어로 바꿔서 표현하자면 There's no use crying over spilt milk.
It's no use crying over spilt milk 이렇게 해도 되고 There's no point crying over spilt milk 또는 It's no point crying over spilt milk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영어를 재발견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자로 등록을 해주셔서 계속 영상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